안녕하십니까. 벨라쥬 원철티비의 산부인과 전문의 원철입니다. 오늘은 저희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원분들을 다 소개해 드릴 수는 없고요. 저희 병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두 분을 소개시킬 겁니다. 먼저 제 옆에 있는 조병순 실장, 병원에 오시면 제일 먼저 만나뵙게 되는 저희 병원의 상담실장입니다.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상담실장 조병순입니다.
네. 다음에는 강지희 선생님을 소개합니다.
안녕하세요. 강지희입니다.
제가 유튜브를 병원도 이사하고 하면서 관심들이 좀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. 물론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, 그래서 저희 콘텐츠를 잘 봐주시고 또 구독해 주시고 특히 조회수도 많고 하는 부분을 볼 때 이거 응원도 되고 제가 힘이 되다 보니까 감사한 마음도 있고 더 잘해야 되겠구나, 좀 더 유익한 정보, 그러면서도 조금 재미있고 부담이 적은 쉽게 접근하는 유튜브를 만들려고 고민을 하게 됐고요. 그런 내용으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보시다시피 꼭 저만 무섭게 생긴 제가 나와서 여성을 상대로 하는 그런 내용을 하기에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장이나 강 선생이나 같이 질문을 받고 대답을 해주거나 그분들의 어떤 의견을 물어볼 수도 있고, 여러분들이 좀 참여하는 형태의 다양한 방식을 좀 시도해 볼까 합니다. 조병순 실장이 볼 때 병원 홍보 좀, 좀 잠깐 해볼래요? <laughs> 우리 병원이 커요? 조 실장이 생각할 때?
네, 작은 규모는 아니고요.
아니에요. 난 작은 것 같은데.
<laughs>
저희 병원이 다른 병원에 비해서 크진 않죠. 굳이 클 필요가 없으니까. 근데 저희 병원은 굉장히 전문화된 집단입니다. 그래서 모든 병을 다 볼 수 없습니다, 의사가. 특히 이제 저 정도 되면 제가 관심 있고 오랫동안 경험과 지식을 쌓고 공부했던 분야를 봐야 되니까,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우리는 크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접할 때는 뭐 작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우리 병원에 환자분들이 오실 때, 아, 이래서 우리 병원 와도 됩니다라고 할 만한 게 한 가지 있다면 뭐가 있어요?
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어디 가서 쉽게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민들을 가지고 계시다면 오셔서 편하게 말씀 나누시고 궁금한 것도 여쭤보시고 맘 편히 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조 실장이 방금 말한 대로 병원은 너무 무서운 곳이 아니었으면 좋겠고, 그렇다고 모든 병을 우리가 다 치료할 수 있는 능력자들은 아니잖아요. 사실 와보지 않으면 모를 수도 있고, 또 항간에 떠도는 그냥 소문만 듣고 병원을 잘못 선택하고 선생님을 잘못 만나면 큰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저희 병원은 먼저 여러분들의 어떤 문제점을 청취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, 거기에 맞춰서 훈련되어 있다고 생각하고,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자신 있게 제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 강 선생님은 제 밑에서 지금 한 이 년 이상 된 것 같은데, 강 선생님이 생각하는 우리 병원의 전문 과목인 부인성형이나 요실금이나 뭐 성기능 장애나 일반 부인과 질환이나 항노화나 이런 면에 있어서 환자분들이 왔을 때 모든 환자를 다 볼 수는 없지만 부족하진 않겠죠?
네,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특화된 그쪽으로 전문화된 병원이기 때문에요. 전문적으로 실장님이 편안하게 상담도 도와드릴 수 있고요. 또한 이제 치료를 함으로써 특화되고 전문적인 훌륭하신 <laughs> 의술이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오셔서 편안하게 치료받고 가실 수 있는, 무엇보다도 기대와 만족감이 높은 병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 그게 병원은 치료를 잘해야 됩니다. 물론 친절한 건 당연하겠지만 친절한데 치료가 안 되는 병원보다는 그 반대로 좀 먼저 환자의 질병의 문제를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거기에 환자의 말에 경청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 병원을 중추적으로 이끌어가는 우리 두 분이 이제 큰 역할을 하고, 여러분이 아마 저와 만나는 시간만큼 그런 시간을 보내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하여튼 이런 형태의 제가 다양한 시도하려고 현재 준비 중입니다. 나가. <laughs>